십니까? 안 졸리십니까? 졸리시죠? <laughs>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력 있게 말씀 들읍시다. 네, 참 되게 졸리는 시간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집중력 가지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 요즘 세상은 빨리빨리 세상이죠. 유튜브가 한참 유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쩌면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유튜브의 특징은 참 오랜 다양한 정보들이 유튜브 안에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짧든 길든 간에 유튜브 안에는 다 들어가지요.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 혹은 우리 초등학생들, 중고등부 학생들은 유튜브를 많이 보기도 하지만 유튜브보다는 좀 더 짧은 영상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틱톡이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틱톡이 이제 유튜브는 한 시간, 두 시간도 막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틱톡은 그렇게 많은 시간은 올릴 수가 없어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십오 초, 그러다 삼십 초, 일 분, 이제 지금은 십 분까지 이렇게 늘렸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짧은 영상이 지금은 유튜브보다 조회수가 틱톡이 더 많이 볼, 보는 이런 매체가 되어서 참 이런 시대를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긴 거 말고 이 짧은 영상을 유튜브로 올리는 유튜브 쇼츠라는 이 이제 매체를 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처럼 짧은 영상을 올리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긴 영상이 있으면 한 시간, 두 시간짜리는 그 안에 정말 다 오래 듣다 보면 야, 이게 뭔가 나에게 감동이 되는 포인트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짧은 영상은 그냥 재미없게 시작하는 것은 딱 보고 안 봐요. 근데 짧은 것은 아주 재미있고 자극적이고 흥미로운 것들만 거기에 넣게 되니까 이것을 사람들이 선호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요즘 이제 우리 중고등부, 유초등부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께서 열심히 일해 주셔서 열심히 사역해서 아이들이 참 흥미를 가지고 재미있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세대 사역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오늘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찬양을 인도하기도 했지만 요즘 가장 힘든 점 중에 하나는 집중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요즘 학생들, 요즘 아이들은 십 분의 영상을 보여주면요, 집중하는 아이들이 거의 없대요. 조금 보다가 재미없으면 자기들끼리 잡담하고 그냥 안 봐요.
그만큼 집중력이 떨어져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장 필리프 라시오라는 분이 아이가 집중하기 시작했다라는 책을 썼는데요. 그 책을 보니까 이렇게 집중력이 분산된 이유를 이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다양한 정보가 너무 많이 요즘 시대에 들어오기 때문이다. 아, 저도 공감이 가더라고요. 너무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이것도 봐야 되고 저것도 봐야 되고 하니까 별로 여러분 웬만한 흥미와 자기의 관심을 끌지 않는 것은 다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티비 채널 한번 보시면요, 예전에는 몇 개였는지 기억이 나세요? 세 개 있었잖아요. 케이비에스 원, 케이비에스 투, 엠비씨. 그 세 개 중에 하나 드라마를 보면 그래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여러분 시청률이 나오는 이유가 거기 있죠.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다른 거 볼 게 없으니까. 근데 요즘은 채널이 몇, 몇 개일게요? 몇 개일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왜요? 너무 많기 때문에. 채널 보니까요, 구백구십구 번까지 있잖아요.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채널이 여기 있으니까 한번 보다가 잠깐 관심 없으면 채널을 올려버리는 거예요. 돌리니까 그냥 쑥쑥 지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집중력을 가질래야 가질 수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 많은 정보를, 정보들 가운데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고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패턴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정보를 모아서 방향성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거기에 힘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그 많은 정보들을 내가 취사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지만 나는 이 방향을 가지고 이것을 원한다 하면 다른 것은 다 어떻게 됩니까? 버려야죠. 버린 거예요. 선택을 합니다. 버리고 선택해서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잘 꿰면 모아서 묶기 시작해서 방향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힘이 되는 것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정보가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저는 집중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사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쭉 말씀을 보았는데 사실은 똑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핵심은 뭐예요? 너희는 가지니 붙어 있으라. 나무에 붙어 있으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딱 이거 한마디만 하면 될 텐데 아주 길고 그냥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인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복음서에 나타나 있는 제자들, 이 제자들 보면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같은 공간, 같은 시간대에 살고 있었지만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 실제로는 능력이 없어요. 그렇죠? 복음서에 나타나는 제자들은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시공간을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능력이 없었어요. 왜 그럴까요? 실제 예수님과 제자들은 붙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이들의 제자들이 능력이, 능력을 언제 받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있으면서 승천하시고 난 다음 약속하신 성령을 그들이 받고 난 다음 제자들을 이제 제자라고 부르지 않고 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가 되고 사도가 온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두려워서 벌벌 떨었던 그 사람들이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다 이야기하지요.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막 돌아와요. 삼천 명, 사천 명 마구마구 교회로 돌아오기 시작하고 손을 얹어 기도하니까 병이 떠나, 병이 낫기 시작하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 귀신이 떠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과 접촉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능력이 나타났던 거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사도가 되면서 하나가 되는 접촉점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 거하면 살고 떠나면 죽는다. 오늘 말씀의 사실은 핵심이에요. 단순 명쾌한 말씀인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해야 하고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반드시 붙어 있으면 우리 영혼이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집중력이죠. 접촉점을 찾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계속해서 하잖아요. 말씀도 듣고 예배도 드리고 또 기도도 하고. 왜 합니까? 이 접촉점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 접속, 접촉점이 연약하고 아주 그냥 조금만 붙어 있으면 불안하잖아요. 이걸 아주 튼튼하게 만들고 굵게 만들기 위한 작업이 사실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훈련받고 이 접촉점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산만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집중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지 두 가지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게 뭐냐 하면 가지치기예요. 가지치기.
저는 농사를 한 번도 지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뭐 여러분들 중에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또 예전에 그렇게 이제 여기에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과나무를 심든 배나무를 심든 보면 꼭 해야 될 중요한 작업이 가지치기더라고요. 제가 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사역을 했을 때 그곳은 정말 평야가 뭐 많은 성도들이 배나무를 심고 과수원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좋은 과일을 맺게 하기 위해서는 가지치기를 잘 해야 된대요. 가지를 잘 잘라주면 그 이제 나머지 가지에서 아주 튼튼하고 먹음직스러운 과일들이 많이 맺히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가지치기의 중요한 핵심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더 잘 붙어있게 하기 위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의 신앙의, 신앙적인 측면을 적용을 해보면 하나님과 연결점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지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의 핵심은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핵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그 관계를 정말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가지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절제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 같이 보실까요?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도 그러죠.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어떻게 한다고요? 잘라버린대요. 왜요? 그래야 열매를 많이 맺는 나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나가기 위해서는 가지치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가지치기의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 오늘 제가 새벽 예배를 나왔는데 제가 이제 예배를 들어가기 위해서 사무실에서 일 층 계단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는데 고등부 학생이 새벽 기도에 왔더라고요. 어, 제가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왔니? 보니까 부모님이 안 오셨어요. 혼자 새벽 기도로 온 겁니다. 어떻게 왔니? 눈이 떠졌어요. 그리고 왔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 참 기특하고 어, 보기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예배를 마치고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마침 그 학생의 부모님이 사무실에 볼 일이 있어 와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오늘 이 학생이 새벽기도 왔던데요. 그러니까 그러게요.
학, 시험 기간인데 불안해가지고 기도하러 갔나 봅니다. 부모님은 안 왔어요. 혼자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이제 고삼인데 이제 원래 학원을 쭉 다니고 있었습니다. 예체능을 전공하고, 여러분 예체능은 학원을 다니고 선생님에게 이 중요한 이 정보를 받고 그 다음 잘 거기서 훈련을 받아야 예체능으로 잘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학원을 끊었다고 하더라고요. 왜 끊었을까 의문이 들어서 이제 쭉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 학원에서 이제 고삼이 되니까 주일에도 와서 학원에서 실습을 하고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이, 우리 아이는 이제 뭐 주일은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해야 됩니다. 뭐 이래서 뭐 오가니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그러면 우리 아이는 학원을 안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참 그 이야기를 한편으로는 참 멋진 신앙이다. 근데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까? 이런 걱정도 한편으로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뭘까요? 이 부모님이 이 아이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더라고요. 이게 뭘까요? 우선순위를, 학업은 너무 중요해요. 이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그런데 공부하는 데 있어서 예배보다 앞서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우선순위를 드리는 이 믿음의 결단을 했던 부모님과 이 학생을 보면서 아, 제가 저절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야, 정말 기도해야 되겠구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드리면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이 되기를 저도 앞으로 계속 기도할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다려 볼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그 학생의 인생을 인도해 나가시는지. 여러분 이게 뭐죠? 우선순위예요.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삶의 우선순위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가지치기를 해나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선 오늘 내가 잘라버려야 할 게 뭘까? 여러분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에게 절대로 맺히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산만한 시대예요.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이 많이 있는 시대 속에 집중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 뭘까요? 우선순위. 우리 주님께 두는 삶이 삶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동일하게 오늘도 우리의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는 복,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산만한 시대에 집중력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수동태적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능동태, 수동태 아시죠? 능동태는 내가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거예요. 반대로 수동태는 내가 주동적으로 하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를 시켜서 그대로 살아가는 삶이 수동태의 삶이에요. 오늘 한번 말씀을 보세요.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여기 사 절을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하죠. 이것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명령은 내가 주도적으로 무엇을 하라는 명령이 아니에요. 그렇죠? 나는 그냥 그 안에 머물러 있기만 하라는 거예요. 내가 주도적으로 행동하고 결정해서 막 진두지휘하면서 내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수동태적인 삶입니다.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거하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하라. 가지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아무것도 없어요. 가지에서 열매가 맺히기 위해서는 가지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것, 나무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붙어 있지 않으면 그 나무는 나중에 밖에 버리워져 땔감밖에 쓰일 게 없습니다. 뿌리에서 올려지는 진액을 빨아먹기 위해서는 나무에 잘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무는 진액에서 뿌리부터 쭉 올려주는 그 수액을 먹으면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게 하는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가지에게 있지 않고 나무에서 주는 힘으로 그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열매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본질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한번 보면요, 어떤 사람은 야, 재력도 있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힘도 있고 권력의 자리에 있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는 거기서 거기에요. 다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홀로 있으면 우리는 영의 존재, 영. 아무것도 없는 영의 존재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퀴즈를 내볼게요. 영이 백 개 있으면 얼마입니까? 영. 그럼 그 영 백 개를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영. 영 백 개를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영. 나누면요, 영이에요. 아무리 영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더하든 빼든 곱하든 나누든 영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영 백 개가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을 앞에 두보세요. 우린 하나님을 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있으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앞서 나가 있는 영 백 개가 되면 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선두에서 우리를 이끌어 나가시는 교회가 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백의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여러분 수동태인 삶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앞에 두면 거기에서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앞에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아무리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찌어찌 이루어지는 것도 있어요. 잘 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려요. 손에서 있는 모래처럼 다 빠져나가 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연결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나가시는 삶을 살아갈 때, 그럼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요즘 핸드폰 참 잘 나오잖아요. 그렇죠? 뭐 한 백만 원 넘는 핸드폰이 참 많습니다. 핸드폰이 예전에는 전화만 됐는데 요즘에는 전화는 기본이고, 여러분 핸드폰을 가지고 뭘 사용하세요? 영상을 보고, 때로는 핸드폰으로 컴퓨터보다 더 활용도가 많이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키보드를 연결해서 문서를 작성할 수도 있고, 그리고 카메라 기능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가 한 십오 년 전, 한 이십 년 전에 비싼 카메라를 샀습니다. 비싼 카메라를 사서 그때 이제 카메라를 배우려고 이제 막 사가지고 이제 막 사진도 찍으러 다니고 그랬습니다. 그럼 그 카메라 지금 사용할까요? 사용 안 합니다. 왜요? 핸드폰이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사용했던 그것은 무용지물이 되어버려요. 그렇게 좋은 핸드폰도 배터리가 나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연결해주지 않고 충전해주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것도 성능이 좋은 거라도 제로예요. 연결이 없으면 여러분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아무런 활용을 할 수 없는 기기가 핸드폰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이 될 때 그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행동하고 내가 무엇을 하기 전에 우리 먼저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신지 점검해 보아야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지 확인하고 우리의 삶을 걸어나가면 그럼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연결되어 있는지 점검해야 해요. 이것이 수동태, 수동태적인 삶의 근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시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 주님이 내 삶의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오전에 제가 설, 설교하면서 말씀드렸던 예배 중심의 삶, 말씀 중심의 삶, 결국 주님이 내 삶의 중심에 있는 거예요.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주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갈등의 이유가 참 많습니다. 마음이 맞지 않는 이유가 있죠. 왜 그럴까요? 내가 주인이니까 그래요. 내 생각이 앞서 나가니까 내 생각이 먼저 돼야지 이러면서 갈등이 일어납니다. 생각이 복잡한 이유가 뭘까요? 내 생각이 강하니까 그렇죠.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맞춰 나가기 때문에 우리는 묵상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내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 맞춰 나가는 작업이 바로 묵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내려놓고 우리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은혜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 주님의 임재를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늘 기도하고 사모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 우리 주님의 다른 이름이잖아요. 예수님을 가리켜 임마누엘이라고 말합니다. God with us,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죠. 여러분, 이것은 교리가 아니에요. 교리로 따지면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교리가 아니에요. 교리를 뛰어넘어 예수님과 동행하고 함께하는 삶의 영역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그럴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삶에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필요한 사람에겐 하나님의 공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낙심한 자, 우리 예수님께서 용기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이 모든 과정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는 거죠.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의 임재를 늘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늘 가까이 하세요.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누군가 우리와 정말 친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과는 내 비밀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밀을 공유하게 되면 우리의 정말 친밀한 관계가 되죠. 바라기는 우리 예수님 앞에 나의 정말 속 깊은 이야기, 비밀을 이야기해서 예수님이 내 마음을 알고 나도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이 친밀한 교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말씀 읽는 것이 달라져요. 기도하는 내용이 달라집니다. 말씀을 그냥 피상적으로 읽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들어가면 말씀이 나에게 정말 확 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를 위로하고 그 말씀으로 힘을 얻고 그 말씀으로 힘이 되어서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기도도 마찬가지잖아요. 비밀을 공유한 사람과는 눈빛만 봐도 어, 저 사람, 아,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 기도해야지. 오늘 내가 나중에 전화해봐야지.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친밀한 교제가 있을 때 우리 예수님 우리 마음을 금방 아시죠. 나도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오늘도 나를 인도하실 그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갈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걱정 근심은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하늘의 위로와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성령이 우리를 다 하나로 묶어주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길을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너무나도 복잡해요. 다양한 정보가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산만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럴 때 우리가 영적인 집중력을 살아가기 위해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가지치기예요. 우리 주님과 교제하고 말씀 앞에 예배하기는데 우리가 예배를 방해하는 다른 요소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끊어버리는, 가지치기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수동태적인 삶, 내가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그 정보들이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기보단 혼란스럽게 만들고 산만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이러한 시대 가운데 영적 민감함을 가지고 집중력 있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하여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지럽히는 다른 것이 있다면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집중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부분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잘 맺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하나님, 내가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먼저 인도하여 주실 때 그 걸음을 따라가는 수동태적인 삶을 살아가서 오늘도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이 말씀 잘 기억해서 하나님 가지치기와 수동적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